안녕하세요, 마마링입니다. 이번에 메이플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많은지 키 세팅에 관한 질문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제 키 세팅을 보여드리는 영상을 준비하긴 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제 키 세팅은 크게 도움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왼손 몰빵형의 키 세팅을 쓰고 있는데 다른 분들과는 좀 다르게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키 세팅은 본인의 취향을 많이 타기 때문에 본인이 편한 대로 사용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제 키 세팅도 그냥 참고만 해주시고 본인에 맞게 맞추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제가 사용하는 보스용 키 세팅입니다. 저는 X를 점프로 사용하며 짤쿨 극딜기인 청귀야참을 Z에 두고 귀참을 V에 두면서 점프와 주력기를 일직선상으로 뒀습니다. 롤 할 때 QWER을 사용하듯이 일직선상으로 두고 중지로 점프를 누르고 약지로 청귀야참, 검지로 귀참을 누릅니다. 후방 이동은 G에 뒀는데 후방 이동으로 가장 많이 캔슬하는 스킬이 귀참이기 때문에 귀참과 위치를 가깝게 뒀습니다. 저는 모든 텔포류 스킬은 거의 D에 둬서 점프와 함께 사용하기 쉬운 위치에 뒀습니다. 나머지는 그냥 제가 편한 대로 놔둔 거라 더 설명드릴 게 없을 것 같고 사냥용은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까 청귀야참의 자리에 폭류권을 둬서 점프와 폭류권, 귀참을 일직선상에 두고 씁니다. 용사의 의지 자리에는 로프 커넥트를 뒀습니다. 제 키 세팅에서 설명드릴 건 다 드린 것 같고 추천 키 세팅은 어떻게 되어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추천 키 세팅은 본인 키 세팅과 비교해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쓰는지를 보여주는 시스템입니다. 저는 이 중에서 B키 세팅을 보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선 점프는 똑같이 X를 사용하고 폭류권, 귀참, 사온각인이 일직선상에 있습니다. 보스에선 폭류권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신규 스킬인 청귀야참을 두면 되겠습니다. 이동기인 로프 커넥트, 후방 이동, 축지는 점프와 가까운 곳에 같이 뒀습니다. 1분에 사용해야 할 스킬은 WER에 몰아뒀습니다. 이런 식으로 주기별로 사용하는 스킬을 같이 놔두면 조금 더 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2분 극딜에 사용하는 스킬은 위에 몰아뒀지만 이제는 극딜 시퀀스를 통해 하나만 사용해도 됩니다. 자주 사용하지 않고 특정 상황에만 사용하는 스킬들은 비슷한 종류끼리 오른쪽 위에 세팅해뒀습니다. 자, 이렇게 추천 키 세팅까지도 설명드려봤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키 세팅은 본인이 편한 대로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영상을 참고해서 본인에게 맞는 키 세팅을 찾으시길 바랍니다.